이 뭐냐 마크 스킨 제작소 스킨을 만드는 맵이, 먼저 이걸 어떻게 다운받느냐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먼저 어 들어갔다. 이러면 어 여기에다가 마인크래프트만 쳐도 나와요. 뭐 이렇게 막 많이 있는데 여기 마인크래프트 스킨 제작소라는 게 있습니다. 네, 이게 있고요. 어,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아, 네, 먼저 일단 가보겠습니다. 삐용! 네, 먼저 여시면 이런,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. 이, 야, 잠깐만요. 요 위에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은 스킨을 다운받으러, 다운받는 곳이에요. 다운받는 곳. 어, 자기가 스킨을 못 만들겠으면 여기로 가는 거죠. 눌러보겠습니다. 제일 왼쪽 거. 네, 이렇게 먼저 유저 뭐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뭐 많이, 뭐 많이 많이 이렇게 있어요. 또 인기 스킨도 있고요. 뭐, 저, 저 와이파이가 잘 안 되나 본데? 이게 무슨 명예전당, 뭐, 어, 인기 아티스트, 뭐, 이런 분들이 계셔요. 아이고. 네, 뭐 이런 분들이 계시고요. 어, 이제 제일 왼쪽에서 두 번째 거. 그 화살표. 네, 아, 둘 다 화살표구나. 아, 화살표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화살표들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화살표 눌러보겠습니다. 아무것도 변하질 않네요. 아, 이거는 그 잘못했, 뭐 잘못 그렸을 때 뒤로 그 그냥 컴퓨터로 치자면 컨트롤 Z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은 네, 이렇게 음, 막 뺑글뺑글 동그라미로 그려져 있는 화살표 이거 있죠? 이거는 어 이렇게 그걸 어 이 동그라미 화살표를 누르면 어, 이렇게 앞면, 오른쪽 면, 뒤, 왼쪽 면, 뒤쪽 면, 위쪽 면, 아래쪽 면 펼쳐보기 이렇게 있습니다. 먼저 앞면, 이 앞면이고요. 오른쪽 면 이렇게 나오고요. 왼쪽 면, 뒤쪽 면, 위, 아래쪽, 그리고 펼쳐보기가 있습니다. 이 펼쳐보기가 매우 중요한데요. 이거는 그 도안, 예, 도안인데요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어, 공간 지각력이 뛰어나신 분이나 직사각형, 어, 오 학년 이, 이 학기 이 단원의 직사각형을 잘하시는 분은, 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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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칠해버렸네. 네, 이런 거 하실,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아, 다시 설명해드리자면, 어, 이거, 이거 있죠? 이거, 이거. 이거가, 그, 뭐시기냐. 다운받는 거고요. 네, 맞다. 아까 보여드린 이거 있죠? 이거. 이걸 눌러보겠습니다. 어, 여기 머리. 이 머리 있죠? 렐렐렐렐렐렐렐렐렐. 네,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몸을 잘 보세요. 예, 스킨 없어졌습니다. 네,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. 어, 다시, 네, 이